이게 끊을 수가 없어요. 이게 중독, 중, 중독성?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안, 안녕. 오늘은 흥빠티비의 첫째 고야입니다. 오늘은 이 콕콕 스, 스파게티를 먹어볼 건데요. 자, 이제 이거를 비닐을 뜯어야 되거든요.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뜯겨져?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뜯기 참 힘듭니다, 이건. 자, 힘을 써서 뜯어야 되고요. 자, 이제 이걸 뜯어볼게요. 이게 그렇게 많이 뜯으면 안 돼요. 자, 딱 이 반만 이렇게 해주고요. 소스는 내보내고. 자, 이거, 이거 뜨거운 물 써야 되니까 수리수리 기우기우 수리수리 기우기우. 얍! 이미 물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제 이거를 좀 기다리다가 이제 이거를 이 포크로 콕콕 쑤셔서 물을 버려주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를 안 넣어가지고 빨리 넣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게 자꾸 벌려질 때는 이 책으로 하고 하면 되는데 너무 세게 하면은 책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살살 해주세요. 물을 버리는 맛으로 버리겠습니다. 수리수리 기우기우 수리수리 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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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우. 야! 끝. 자, 이제 물을 다 버려졌습니다. 원래 물이 다 버려졌어요. 자, 이제 책을 치우겠습니다. 자, 이제 물이 다 버려졌거든요. 이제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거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샤라락. 자, 이제 이거 부어보겠습니다. 샤라라라라라라라. 우와, 진짜. 야, 그래픽. 자, 아직 더 남아있어. 이제 얘들아 나와라. 너네가 이제 내 양식이 될 차례다. 이제 쥐, 아우. 됐. 어, 이게 치즈가루가 치즈라서 그렇게 잘 넣어지지는 않네. 자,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볶아볼게요.
그래도 생긴 거는 참 맛있게 생겼다. 이제 이게 다 됐는데 보여줄게요. 어, 잠깐만요. 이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제 이거를 먹어볼게요. 아, 와, 진짜 감쪽같이 맛있습니다. 와, 원래 이거 엄청 맛있다. 이거 엄청 맛있어요. 이거 저거 먹어봐서 아니 뭔 맛, 이게 뭔 맛이라고 그래 이런 분들 있는데 이거 진짜 먹어보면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이게 소스를 넣어서 엄청 맛있어요.
이게 먹어보면 엄청 맛있어.
이게 막상 먹어보는 분들은 이게 끊을 수가 없어요. 이게 중독, 중, 중독성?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와, 이거는 끊이지를 못한다.
너무 맛있어. 이게 진짜 중, 중독성인가? 맛이 중독성이에요. 한 번 먹으면 끊을 수가 없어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이렇게 저 다 먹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끝! 안녕!